요한복음 6장 16절에서 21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16절에서 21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과 함께 소원의 항구로, 예수님과 함께 소원의 항구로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가 있는데 갈릴리 바다라고도 하고 호수라고 그러거든요. 갈릴리 호수 동편에, 약간 북쪽 동편에 그쪽으로 가셨습니다. 쉬러 가셨는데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하여서 들판에 하도 많이 모여들었습니다. 저녁쯤 되니까 예수님께서 무리들이 배고프신 것을 보시고 먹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들에게 뭔가 대접하기를 원하셨는데 있는 게 없었습니다. 이때 한 아이가 도시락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가 말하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인데 정확하게 말하면 아이들이 먹는 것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가난한 사람이 먹는 빵이 좋은 빵이겠습니까? 우리로 말하면 개떡이죠. 개떡 5개하고 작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는 도시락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축사하시고 감사기도 드리시고 난 다음에 이 남자만 5,000명 되는 사람들을 먹이셨어요. 남자만 5,000명입니다. 여자들과 아이들을 계산하지 않았어요. 여자들과 아이들을 계산하면 얼마 정도 될까요? 약 2만 명 이상이 될 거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2만 명 이상 되는 사람들에게 이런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남은 것을 다 모으셨어요. 모으니까 몇 광주리요? 12광주리가 되었습니다. 작은 것을 드렸더니 오히려 남는 것이 더 풍성한 거예요. 그리고 작은 것일지라도 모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처음 거보다 더 많아져요. 이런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이런 기적을 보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보입니까? 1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무리들이 보이는 반응이 이랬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뭘요? 억지로 붙들어 뭘 삼고자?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로, 오병이라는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말합니다. 이 오병이어로 5,000명 이상을 먹이니까 사람들의 마음속에 뭐가 생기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임금이 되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예수님을 붙들어서 그들의 그 무리의 임금으로 삼고자 하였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죠? 야, 고맙다. 내가 임금 대어줄게. 너희들 매일 먹여줄게. 이렇게 하시나요? 그렇지 않으세요. 예수님께서는 산으로 올라가세요. 왜요? 기도하러 올라가신 거죠. 예수님은 산으로 기도하러 올라가셨고 제자들을 보내셨어요. 너희들 다시 가버나움으로 가라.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가라. 라고 명령하시죠. 그래서 제자들은요, 다시 벳새다 주변에 있는 평야에서 다시 배를 타고 이 가버나움 쪽으로 가는 길이 배를 타고 돌아가는 중이었습니다. 근데 돌아가는 그때가 언제였을까요? 이들이 배를 타고 가는 시기가 언제였냐면 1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뭐하더라? 어두웠대요. 이미 어두웠다는 거예요. 밤길에 배를 타고 건너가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더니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함께하지 않는 배를 타고 어떻게 합니까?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려고 배를 타고 배를 막 노져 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때가 언제라고요? 어두웠다는 거예요. 이미 어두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미 캄캄한 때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다가 직면하는 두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뭐였습니까? 이미 어두웠다는 거예요. 어둠이요. 두 번째는 뭡니까? 큰 바람이, 18절 말씀 보게 되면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작은 배죠. 그 당시에 우리야 지금이야 큰 배들이 있지만 그 당시에 배가 얼마나 작았겠습니까? 파도가 한번 치면 어때요? 힘든 거죠. 이 갈릴리 호수 위쪽에 헬몬산이라는 산이 있는데 밤이 되면은 기온차가 심해지잖아요. 그러니까 바람이 부는 거예요. 큰 파도가 쳐가지고 이 배가 뒤집을 정도로 큰 파도가 와서 제자들이 힘든 이 노저며 나가는 길이었습니다. 이 제자들이 직면한 것은 딱 두 가지였으면 뭐냐면 어둠이고 두 번째는 광풍과 높은 파도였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어둠은 어떻습니까? 보이지 않아요. 보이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마음에 뭐가 생겨요? 두려움이 생기죠. 그래도 어린 아이들 가끔 집에 있다가 갑자기 방에 있는 아이들한테 불을 팍 꺼버리면 어떻게 돼요? 어두우면 무서워하잖아요. 소리 지르잖아요. 여러분들도 아마 그럴 겁니다. 갑자기 불이 딱 나가면 겁이 나죠. 아무것도 안 보이면 겁이 나죠. 운전을 하더라도 그렇잖아요. 막 운전하고 가는데 헤드라이트가 나갔어요. 캄캄해 아무것도 안 보여요. 갈 수 있어요? 못 가죠. 못 가죠. 마찬가지예요. 이 당시에 이들이 배를 노져서 가는 것은 뭐였냐면 어둠 가운데 밤길에 가는 것은 마치 헤드라이트 없이 그냥 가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불안해. 얼마나 두려워. 얼마나 절망스럽겠습니까? 이런 두려움 상태에 가는 거예요. 아니, 앞이 안 보여서 가기도 힘든데 또 뭐가 있어요? 바람이 불어서 파도가 있는 거예요. 파도가 치면서 배를 뒤집어 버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계속해서 파도가 치면서 배를 뒤집어 버리려고 할 때 그들의 마음속에 찾아오는 것은 절망이죠. 절망을 찾아오는 것이었어요. 계속해서 바람은 파도를 일으키고 높은 파도는 이들을 어떻게 했을까요? 지치게 만든 거죠. 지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힘들고 어렵게 갈릴리 호수를 지나가려고 하는 상황에 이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직면하는 문제는 무엇입니까? 저는 이 두 가지라고 생각해요. 이미 어두운 거예요. 이미 어두운 거예요. 어두워져 가는 것도 아니고요. 이미 어두워진 상태에 있을 때가 참 많아요. 이미 어둡다는 건 뭐예요? 내가 뭔가를 할 수 없는 상태를 말하는 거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열심히 살아가잖아요. 왜 앞길이 안 보여요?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비즈니스를 열심히 하는데 앞길이 안 보여요. 애들도 열심히 키워놨는데 그들의 앞길이 안 보이는 거예요. 나도 내가 뭔가를 계획하고 준비하고 열심히 살아보려고 하는데 앞길이 안 보여요. 이미 어두워요. 내 몸도 이미 이제 몸도 아프고 병들고 이미 어두운 거예요. 인생도 이미 어두운 거예요. 어떤 사람은 큰 파도를 만나가지고 지금도 열심히 노를 젓는 사람이 있어요. 열심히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밤늦게까지 일을 해요. 열심히 일을 해요. 근데 뭐요? 계속해서 파도는 치는 거예요. 계속해서 나의 비즈니스를 뒤집어 엎어버리려고 그러고, 나의 건강을 엎어버리려고 그러고, 나의 자녀들을 엎어버리려고 그러고, 그런 큰 파도를 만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때마다 우리의 마음속에 찾아오는 건 뭐예요? 아, 내가 이거 잘 갈 수 있을까? 내가 다 이거 이겨나갈 수 있을까? 나의 앞길에는 환한 것이 있을까? 내가 가고자 하는 항구에 도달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또 한 가지 사람들은요, 절망하고 힘들 때 어때요? 앞길이 안 보일 때 어떤 마음을 갖습니까? 도대체 예수님 어디 계십니까? 내가 이렇게 힘든데 예수님 어디 계세요? 내가 이렇게 힘든데 예수님은 어디 계세요? 내가 힘들 때 예수님 오셔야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 나에게 와주세요. 나에게 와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19절 말씀 보게 되면 진짜 예수님께서 이 파도와 씨름하고 있는, 어둠 가운데 파도와 씨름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셨어요. 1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 리쯤 가다가 3.3마일에서 3.5마일을 말합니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뭐하더라? 두려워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어둠 가운데 바다를 걸어서 오시는데 제자들은 뭐 했다고요? 두려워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들이 어둠도 무서워하고 파도도 무서워하는데 더 무서운 것이 그들에게 접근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걸 그들이 알았을까요? 모르고 있었어요. 왜 그들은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무서워했을까요? 왜 무서워했다고 생각하세요? 당연하죠. 뭐 유령일 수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왜 그들은 물 위를 걸어오신 누구요? 예수님을 무서워하였을까요? 왜 예수님을 무서워했을까요? 이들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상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들이 바다에서 어부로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상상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은 게 뭐였어요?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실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못했어요? 한 번도 생각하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저 큰 파도를 걸어서 오실 것이라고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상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예수님, 우리가 지금 힘듭니다. 지금 물 위를 걸어오시옵소서 기도해 본 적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시니까 저분이 예수님일 것이라고 생각을 못한 거죠. 생각을 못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실 것이라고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그럴 때가 참 많아요. 힘들고 어려울 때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상상을 뛰어넘어서 나에게 찾아오셔서 나를 도와주실 것이라고 사람은 그 생각을 안 해요. 우리 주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렇게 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상상을 뛰어넘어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인생을 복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이 땅의 모든 것을 창조하신 주님이세요. 창조하신 주님께서 만물 위에 물 위를 걸어온 것이 힘들겠습니까? 우리의 질병을 고치는 것이 힘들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을 복되게 하는 것이 힘들겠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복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어떠신가요? 어디를 향하여 가고 있는지요? 갈 바를 알지 못할 때가 많아요. 어둡기 때문에. 이미 어둡기 때문에. 열심히 살아보지만 인생의 문제는요, 끝도 없어요. 계속해서 이제는 내가 좀 안정적으로 살 것이다. 난 이 정도 돈을 모아놨으니까 좀 편안하게 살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갑작스럽게 무슨 일이 일어나가지고 모든 것 다 사라질 때도 많고, 저 내가 준비하고 계획하던 대로 다 되지 않을 때가 많아요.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찾아오세요. 힘들고 어려울 때 찾아오세요. 이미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찾아오십니다. 언제 찾아오실까요? 어떻게 찾아오실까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길을 통해서 찾아오세요. 아멘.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생각하지 않는 길을 통해서 찾아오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건 믿으셔야 돼요. 이건 믿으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요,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누구의 몸에서 태어나셨어요? 처녀의 몸에서. 인간의 몸을 입으셨어요. 누구도 그것을 생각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처녀의 몸에 태어나실 수 있단 말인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처녀의 몸에서 태어날 수 있단 말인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고 죽으셨습니다. 사람들은 그걸 상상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시고 수치를 당하시고 모욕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을 수 있단 말인가? 아무도 상상하지 않았어요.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은 실망하고 낙담하였죠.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했었죠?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잖아요. 살아나셨잖아요.
제자들은 그걸 보고 놀라잖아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구원을 이루신 것도요, 우리가 생각하는 거라든가 상상한 대로 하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상상과 생각을 뛰어넘는 기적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우리에게도 어둠이 있겠죠? 파도가 있겠죠. 우리가 질병이라든지 어려운 일들, 힘든 일들, 어둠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세요. 우리 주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분을 잠잠히 기다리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요 오시는 이 장면, 바다를 잔잔하게 만들고 그들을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는 이 장면은요, 구약에도 일어났어요. 구약에도 일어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 동안 뭐하죠? 노예생활 애굽에서 하죠. 노예생활 하면서 그들이 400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모세 인도하에 출애굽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의 모든 짐을 다 정리해가지고 가나안 땅을 향해서 걸어가죠. 걸어가는데 모세가 어디로 이끄냐면 두 절벽, 양쪽에 두 절벽이 있는 거예요. 두 절벽 사이로 그들을 이끌었어요. 가봤더니 거기에 뭐가 있었을까요? 홍해 바다가 있었어요. 홍해 바다가 있었어요. 그리고 뒤에는 그 당시에 최정예 부대인 누구야? 바로. 애굽의 왕 바로가 전차. 생각을 해보세요. 전차가 있어요. 지금의 탱크보다 더 무서운 게 전차였어요. 전차 부대를 이끌고 오고 있는 중이었어요. 앞에는 홍해 바다가 있고 좌우편에는 절벽이 있고 그 다음에 뒤에는 최정예 부대 바로의 전차 부대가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두려워하죠. 우리가 어떻게 살 수 있을까? 그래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에게 불평하죠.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죠? 홍해를 가르세요. 홍해물을 가르세요. 거기에 길을 내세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게 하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당시에 바로의 최정예 부대 그들이 이 홍해 끌려 들어왔다고 어떻게 합니까? 그 물결로 다 쓸어버리는 거예요. 광야로 가더라도 더 이상 바로의 군대가 쫓아올 수 없도록 그 전차 부대를 다 쓸어버리세요. 이것을요, 이들이 홍해바다 앞에 있을 때 상상이나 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 이렇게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바로의 군대를 진멸하실 때 이렇게 진멸할 것이다. 상상하고 생각해 봤을까요? No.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았기 때문에 뭐가 있는 거예요? 두려워했던 거죠. 근데 하나님은요, 그들의 상상과 기대를 뛰어넘어서 홍해 바다를 가르셨어요. 그 큰 바다를 가르셨어요. 그 큰 바다에 길을 내셨습니다. 우리도 그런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107편을 이렇게 찬양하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어디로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다를 잔잔하게 하고 소원하는 항구로 인도하셨다라고 이 홍해 사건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죠. 21절 말씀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같이 읽어볼까요? 이에 기뻐서 예수님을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어디요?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받아들이니까, 기쁨으로 받아들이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들이 가려고 했던 땅에 왔다는 거예요. 원래는 그 벳새다에서 가버나움까지 한 7에서 8마일 정도 걸리는 거예요. 근데 10여리니까 그게 3.5마일 된 거거든요. 약간 중간쯤에 왔던 상태예요. 예수님이 그 배에 딱 오르는 순간 뭐요? 자신들이 가고자 했던 항구에 이르렀어요. 언제요? 곧 이르렀대요. 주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곧 이르렀대요. 우리 주님께서 물 위를 걸어서 우리에게 찾아오시면 우리가 원하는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우리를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 주변의 모든 것들이 잔잔해져요. 소망의 항구로, 소망하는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믿어야 돼요? 이 주님을 믿어야 돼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예수님 어디 계십니까? 나는 이미 어둠 가운데 있습니다. 나는 지금 큰 파도에 계속해서 씨름하고 있는데 예수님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찾아도 예수님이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누구를 보고 계세요? 우리를 보고 계세요. 여러분을 보고 계세요. 어둠 속에 있는 여러분을 보고 계세요. 또 씨름하고 있는 여러분을 보고 계세요. 우리 주님께서요, 어디를 걸어오신다고요? 물 위를 걸어오시잖아요. 제자들을 힘들게 하는 그 문제 위를 걸어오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수님을 영접하시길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시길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믿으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곧 소망의 항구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가 무엇입니까? 내가 암이 있으면 암 치료받기를 원하고요. 내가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으면 경제적인 문제가 풀리기를 원하고요. 내가 앞길이 보이지 않는 앞길이 보여주기를 원하죠. 내가 생각하고 내가 계획하는 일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하나님은 더 크신 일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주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이거 믿으시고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4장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뭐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아멘. 오늘도 우리가 가만히 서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실 일들을 바라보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그게 믿음인 거예요. 내가 뭔가를 하더라도 나는 끊임없이 파도랑 씨름해야 돼요. 근데 내 인생에 누가 오셔야 돼요? 예수님이 오셔야 돼요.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때 그 인생의 문제가 풀리는 거예요. 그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 어둠 가운데 찾아오시도록 믿고 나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는 가끔 하나님의 일을 한다 그러면 뭔가 내가 열심히 하는 걸로 생각해요. 봉사 열심히 하고 헌신 열심히 하는 것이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수님 때에도요, 이 기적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도 사람들이 궁금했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뭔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래서 예수님께 물어보죠. 하나님의 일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죠. 그때 요한복음 6장 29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가 누굽니까? 예수님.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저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일이 뭐예요? 믿는 거예요. 누구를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를 찾아오실 것을 믿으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내 안에 오시면 예수님을 내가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그분을 의지하면 그분께서 곧 소망의 항구로 인도하실 것을 믿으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 교회가 할 일은 무엇일까요? 저는 다른 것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어서 각 인생 가운데, 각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적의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이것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마세요. 내 앞에 있는 홍해 바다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미 어두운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큰 파도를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찾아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그분을 의지하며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우신 일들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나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시는 주님일 것이라 라고 생각도 상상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제자들의 상상과 생각을 뛰어넘어서 물 위를 걸어오셨습니다. 그들을 힘들게 하는 파도 위를 걸어오셨습니다. 배 안에 오시자 물결은 잔잔해지고 곧 소망의 항구로 그들은 이르게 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홍해 바다를 가르신 주의 능력이 또 물 위를 걸어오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곧 소망의 항구로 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실 것을 믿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